아, 네. 어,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박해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개봉 첫날부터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어떻게 재밌게 잘 보셨나요? 네. 아, 감사합니다. 예, 잘 보셨으면 주변 분들에게 많이 좀 알려주시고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관객분들 만나는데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나 헌병감이야. <laughs> 김성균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 오늘 첫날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영화 잘 돼서 한국 영화에 봄이 올 수 있게 좀 많이 도와주십시오. 여러분들만 믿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수경사령관 이태신 역을 맡았던 정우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개봉하고 첫 무대 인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여러분 처음 이 영화로 이제 관객분들과 만나는 자리인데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화도 나고 막 그러죠?
네.
네, 그러면서 또 여러분들 마음속에 각자의 이태신을 만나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들 마음속에 이태신을 계속해서 응원해 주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 진짜 귀한 시간 이렇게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서울의 봄 연출한 김성수입니다. 네. 그 우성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이, 이 영화의 첫 번째 무대 인사입니다. 그래서 많이 떨리고 그리고 또 특별히 더 감사드리고 그럽니다. 음, 여기 그 세 분도 있지만 저희 영화의 연기자분들 연기 잘하셨죠? 네, 너무 훌륭한 배우들이랑 열심히 연기해 주셔서 이 영화가 더 빛났습니다. 어, 그리고 특히 오늘 와서 봐주셨으니까 더 감사드리고 그리고 또 환절기니까 건강 조심하시고 돌아가실 때도 잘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개봉 첫날 관람해주신 관객 여러분들 그리고 무대 인사를 이렇게 봐주신 여러분들께 특별히 제작된 <laughs> 포스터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네, 배우님들과 감독님께서 나눠주실 예정입니다. 네. 네, 저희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네, 안전을 위해서 자리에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성 오빠! 우성 오빠! 와! 어! 어!
우성이 형. 어. 어. 우성이 형, 악수 한 번만 해주세요. 어, 감사합니다.
와, 너무 잘 봤어요.
감사해요.
와. 어, 너무 잘생겼.
아, 악수 받았다.
아, 아, 네. 저기, 아, 뭐라고 해야 되죠? <laughs> 식사하셨어요? 네. 뭐 드셨어요? 아, 급식 드시고 오셨구나. 네. 아, 맛있는 거 드시고 제가 사드릴 수는 없고 무슨 얘기를 했는데. 아, 아, 네네네. 아, 뭐라도 해야죠.
와.
저희, 네, 저희 시간 관계상, 네, 시간 관계상 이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사령관님! 사령관님 전두환.
네, 저희 시간 관계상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네, 차렷, 네, 인사 감사합니다.